그 췌장암에 더 위험한 고위험군이 있어요?
네, 있습니다. 담배 피시는 분은 특히 위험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당뇨, 그리고 이제 비만 하신 분들, 또 이제 만성 췌장염이라고 그런 분들도 위험인자로 되어 있습니다.
네, 셀코TV 탐나는 일상, 오늘은 영상의학과 전문의 이원경 원장 모시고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얘기를 나눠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학과 전문의가 되신 게 췌장하고 관련이 있다고요?
네. 아, 네. 제가 이제 학생 때 아직 전공과를 정하기 전이었을 때 저희 돌아가신 할아버지께서 췌장암을 알고 계셨거든요.
네. 그러셨구나. 네.
그래서 그때 췌장암에 대해서 학생 때 이제 공부도 많이 해보고 되게 무서운 암이구나. 근데 이제 영상의학과 의사 선생님이 그때 발견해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위치가 되게 숨어 있는데 발견을 했다. 뭐 그래서 그거 듣고 영상의학과 의사 멋있는데 그때 생각을 했었어요.
위치가 숨어 있다고 말씀하셨지만 췌장 자체가 숨어 있잖아요.
맞아요. 네.
우리 이 배 복부를 봐도 이 등 쪽으로 가서 붙어 있다고 그래요.
맞아요. 쉽게 설명하면 우리 갈비뼈 12개까지 있잖아요. 갈비뼈 딱 끝나는 무렵 거기 뒤에 등뼈에 딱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복부 초음파를 딱 대면은 일단 그 앞으로 장기들이 지나가기 때문에 대장, 소장이 지나가서 그 가스를 막 치우면서 봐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숙달이 되면은 환자분 위치 바꿔가면서 봐도 되는데 그래도 좀 어렵죠, 찾기가. 그래서 이거는 이제 경험치가 많으시면 좀 보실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근데 췌장 쪽은 그게 보여서 그다음 이상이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췌장이 만약에 보통 있으면 그 다음으로 CT를 많이 찍습니다. 조영증강 CT라고 해서 네, CT를 하면은 그냥 환하게 다 볼 수 있어요.
CT. 그럼 바로 CT 하면 되잖아요.
그렇긴 한데 방사선에 노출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음파 같은 경우는 정말 인체에 무해하기 때문에 얼마든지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1차적으로는 초음파를 꼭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나서 초음파에서 너무 췌장이 안 보인다. 왜냐하면 비만하신 분들도 안 보일 수 있거든요. 너무 비만하면. 그래서 그런 분들이거나 췌장에 뭐가 있다 그러면 CT를 찍고 거기서 또 이상이 또 있다 그러면 보통 그 다음으로 뭐 MRI라든지, MRI도 CT의 보완적인 역할을 합니다.
췌장암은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검사해 볼 수 있는 방법이 그거예요?
네.
복부 초음파예요?
복부 초음파를 사실 이제 흔하게 접근할 수 있으니까 초음파를 많이들 하시고, 이제 보통 거기서 이상 소견 발견되면은 대학병원 가셔서 보통 CT를 많이 찍는데 필요에 의하면은 MRI를 찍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또는 초음파 내시경도 있어요. 근데 초음파 내시경은 뭐냐면 이제 우리 위내시경 할 때처럼 관을 12지장까지 위치를 해서 바로 옆에 췌장이 붙어 있으니까 이제 보는 건데, 그거 같은 경우는 이제 숙련자의 유무, 그러니까 경험치에 따라서 이제 볼 수 있고, 그다음에 아주 범위가 한 5cm 정도까지 보이는 거라서 이게 제한적이죠.
그게 췌장이 요만하잖아요.
한 15cm 정도 돼요.
네. 아, 그 생각보다 좀 크네.
네, 이 정도 돼요. 네.
그럼 그 안에 숨어 있으면 안 보일 거예요.
보통은 위치 따라서 췌장이 이렇게 있으면 머리, 몸통, 꼬리 이렇게 있어요.
네. 네. 네.
약간 올챙이 같다고 해야 되나? 그렇게 생겼거든요.
네.
그래서 머리 쪽에 있으면은 차라리 눈에 잘 띄는 곳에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꼬리 쪽에 있다. 되게 가스가 많이 지나가는 위치예요. 거기 암이 생겼다.
그럼 안 보이네.
잘 안 보여요.
췌장암이 생존율이 제일 안 좋죠?
안 좋았어요. 안 좋아서 네, 최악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암 중에 발병률은 9위인데 생존율은 거의 그냥 꼴찌라고 보시면 되고 5년 상대 생존율이 예전에는 10%를 겨우 넘었어요. 다른 게 위암이나 대장암 같은 경우는 5년 상대 생존율이 75%도 넘거든요. 근데 거기에 비하면 췌장은 10%도 안 됐다가 최근에는 15%까지 올라왔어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도 췌장암 의사들끼리 막 추포를 터뜨리는 분위기, 15.2%인데.
그럼 왜 그러는 거예요? 늦게 발견해서 그러는 거예요?
예, 일단은 췌장암 자체가 진행도 조금 빠른 편이고요. 재발도 잘합니다. 그래서 췌장암 환자분들이 1기까지 가는 속도가 다른 암 뭐 3, 4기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 갈 때 췌장암이 빨리빨리 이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증상도 없을 뿐더러 그래서 발견이 일단 늦어져가지고 환자분들이 대부분 늦게 오시죠.
아니 근데 이게 췌장이 인슐린 만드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당뇨 증상이 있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더 위험해요?
그렇죠. 네, 연관이 있어요. 췌장은 이제 인슐린 만드는 공장이고, 그래서 췌장암 환자분들 중에 70%가 당뇨나 또는 내당능 장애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암 진단 받으신 분들 중에서 30%가 이제 당뇨로 진행을 하고, 예, 5배 정도 위험이 올라가요. 당뇨 걸릴 확률이. 네.
그리고 이게 췌장암 증상들 사전에 좀 증상이 있어야 뭘 알겠는데 황달 뭐 이런 얘기 하던데요.
네. 네. 네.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만약에 머리 쪽에 위치가 돼 있다, 머리나 두부 쪽에 있으면은 이게 쓸개관을 막기 때문에 황달, 눈알이 노래지고 피부가 막 거무튀튀해지고 이런 증상이 나타나고요.
네.
그거 외에 이제 변 색깔이 변하고 소변색이 약간 검붉어지고 이런 증상이 있을 수 있고요. 근데 그래도 그거는 그나마 뭐 초기라고 보셔도 되죠. 근데 만약에 다른 곳에 위치해 있다, 그러면 증상이 전혀 없다가 점점 커져서 명치 쪽 통증을 느끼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척추 신경을 누르니까. 또는 위를 눌러서 소화불량이 되고, 그래서 그럴 때는 늦죠.
그 췌장암에 더 위험한 고위험군이 있어요?
네, 있습니다. 고위험군이라기보다는 담배 피시는 분은 특히 위험합니다. 네, 담배는 강력한 위험인자라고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가족 유전성 췌장염은 이제 가족력이기 때문에 이제 별도로 그거는 이제 가족력은 조금 그래도 적은 편이고 환경적 영향이 그 중에서 담배가 월등하고 그다음에 이제 당뇨, 당 수치 높으신 당뇨 환자분들, 그리고 이제 비만 하신 분들, 또 이제 만성 췌장염이라고 췌장염을 계속 주구장창 걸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도 위험인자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요 췌장암에 걸리지 않기 위해서는 요런 걸 주의해야 된다 하는 거 있으면은 그 반대로 하면 되겠네, 그죠?
네. 그렇죠.
네.
당연히 무조건 담배는 끊으셔야 됩니다. 담배는 절대 백해 무익하고요.
아, 무조건 담배. 네.
다 술도 웬만하면 안 하시는 게 좋고, 그 외에 그냥 식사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살찌는 거를 멀리 하시면 돼요.
네.
예, 췌장암은 비만과 고칼로리랑 이렇게 연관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당뇨도 그거랑 연관이 있잖아요. 그래서 살찌는 거를 좀 멀리 하시고 고칼로리, 지방식 피하시고 야채 많이 드시고 그런 방법 말고는 딱히, 예, 내가 할 수 있는 한은 그겁니다.
네. 그 왜 저 전에 우리 여기 셀코TV에도 나왔는데 코미디언 배현정 씨가 췌장암은 아니고 췌장염이었다고 그래요.
아, 예. 아, 그래요? 네.
그래도 그 대수술을 했거든요.
네, 췌장염도 심하면 그럴 수 있어요.
예.
네.
췌장염하고 췌장암이 헷갈려서 열어봐야 아는 건가 보죠?
어떤 췌장염 같은 경우는 암처럼 생기기도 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그럴 수 있고요. 이제 췌장염이 또 만성적으로 심해지면은 췌장에 이제 물혹도 생기고 그다음에 농양도 생기기도 해요. 예, 농양도 생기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암을 좀 흉내낼 수도 있으니까 워낙에 췌장이 무서운 뭔가 걸리면 안 좋다 보니까 이제 수술로 먼저 확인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
농양. 그렇죠. 근데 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잘라내도 좀 복원이 되잖아요.
네.
췌장은 전절제 외에는 답이 없는 거예요?
없습니다. 네, 네.
아, 완전히 잘라내는 거예요?
안타깝게 없습니다. 이게 췌장암도 이제 위치 따라 다른데 만약에 췌장 전체가 거의 좀 안 좋다 싶으면 전절제술 플러스 인접 장기 다 절제하는 거고요.
그러면 인슐린은 어떻게 만들어내지?
그러면 그냥 공장 자체가 사라지니까 인슐린을 외부에서 주입해 주는 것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당뇨는 그럼 100% 걸린다고 보시면 되죠. 췌장 자체가 사라지면. 근데 이제 암 따라도 다른데 만약에 초기였다. 그래서 뭐 꼬리 부분만 자른다든지 머리 부분만 자른다든지 이러면은 당뇨 걸릴 확률이 한 40%. 그래서 그럴 때는 당뇨까지는 아니니까 당 관리를 좀 잘 하셔야죠. 그래서 내분비 내과 의사 선생님을 이제 계속 뵈시면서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 외에 또 췌장에 대해서 더 해주시고 싶은 얘기 없으세요?
많은 분들이 이제 췌장에 대해서 겁을 되게 많이 내세요.
네.
제가 초음파를 할 때도 췌장 잘 봐주세요 이 말 되게 많이 듣거든요. 근데 뭐 어차피 그런 말씀 안 하셔도 저는 되게 열심히 보고요.
아,
그래서 췌장에 대해서 걱정이 너무 많으실 경우에는 그냥 초음파를 일단 되게 자주, 너무 걱정 6개월에 한 번씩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요즘에는 뭐 이렇게 초음파 자체가 크게 부담되지도 않고 그다음에 방사선에 노출도 없으니까 초음파 자주 해보시고 만약에 거기서도 정 안 되면 CT 한 번씩 찍어보시면 좋으니까요.
네. CT.
네.
CT 1년에 한 번 정도는 뭐 방사능 노출 괜찮죠?
저는 보통 이제 한 번 찍고 정상 나왔다 그러면 1년마다는 조금 1년보다는 2년 정도, 2, 3년 정도 말씀드리고 있어요.
2년.
네. 방사선의 노출이 좀 있다 보니까.
그러면, 아, 그렇구나.
네.
제법 되는 모양이네.
이제 수치로 딱 정확히 말씀드리면 우리가 엑스레이 찍잖아요.
네.
그게 0.0 mSv라고 해요. 그거를 찍는데 보통 이제 저선량 PET-CT 같은 경우는 그거 엑스레이를 한 몇 장 찍는 정도라서 되게 적거든요. 근데 조영제가 들어간 복부 CT 같은 경우는 조금 높아요. 한 10mSv 정도. 그래서 우리 인간이 1년 동안에 자연적으로 받는 방사선의 양이 1년에 한 2.5mSV 정도 되니까 그거에 몇 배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근데 그렇다고 막 큰일이 생기진 않습니다.
저선량 CT 찍어도 다 보여요?
저선량 CT 찍으면 폐만 보이고요.
저선량.
네, 복부는 안 보입니다.
아, 그러면 뭐 어차피 그 조영제 넣어야 되겠네.
<laughs> 네. 네.
찍으려면.
네.
안 그러면
복부 찍으려면 조영제가 좋습니다.
그런 우려가 있으면 이제 선생님처럼 제대로 보는 분 찾아가면 되는 거고.
네, 초음파. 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침묵의 장기라고 그러죠. 이 췌장, 특히나 침묵의 장기라는 별명을 얻고 있습니다. 오늘 이 췌장암에 대해서 확실하게 한번 알아봤습니다.